사진 제공 LG전자 인사이트 박아영 기자 LG전자의 프리미엄 홈 뷰티 기계 브랜드 프라일이 집업 쪽에 건강한 피부 관리를 격려하는 방구석 홈프 챌린지 이벤트를 진행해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고객들의 꾸준한 프라일 사용을 독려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이벤트는 오는 30일까지 더마 LED 마스크, 초음파 클렌저 등 기종에 상관없이 LG 프라일 사용 고객이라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다. 참여 방법은 LG 프라일 사용 인증샷과 후기를 필수 해시 태그와 함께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업로드하고 LG 프라일 이벤트 페이지에 응모하면 된다. 이벤트에 참여한 고객 중 선착순 2,000명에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1인 1매를 100% 증정한다. 사진 제공 LG 전자 LG 프라이은 더마 LED 마스크 피부 돈 탄력, 더마 LED 네케어 수분 탄력, 토탈 타이트업 케어 탄력, 갈바닉 이온 부스터 화장품 흡수 촉진, 듀얼 모션 클렌저 클렌징, 초음파 클렌저 클렌징 등 무더운 날씨에 마스크 착용으로 민감해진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제품 6종으로 구성된다. 특히 초음파 클렌저는 땀과 피지 분비량이 많은 여름철을 앞두고 5월 판매량이 4월 판매량의 2배에 육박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 제품은 초음파 기술을 적용해 높은 세정력을 유지하면서도 피부 자극은 최소화했다. 초당 최대 37만 회에 달하는 초음파 진동이 각질층을 부드럽게 흔들어 균열을 내고 실리콘 브러시는 분당 최대 4,200회의 미세 진동에 노폐물을 제거한다. 진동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민감성 피부를 위한 저자극 클렌징부터 강력한 메이크업 클렌징까지 가능하다.